나는솔로 15기 순자 아시죠? 얼마 전에는 15기 영수와 베트남에서 만나서 역시 둘이 실제로 연인이 된 거 아니냐는 반응이 있었죠. 하지만 그녀는 영수와의 만남에 대해 정확한 언급도 없었고 두 사람이 베트남 나트랑에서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또 한 번 관심이 집중이 됐었습니다. 이런 가운데 16기 상철과 만남을 가졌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그녀는 상철 인스타그램 사진에 좋아요도 누르고 16기 영철, 16기 영수와도 팔로우를 한 상태. 심지어 목격 사진도 올라오면서 현재 온라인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. 그녀의 이해 안 되는 모습으로 인해 이런 반응도 있어요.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는 상철에게 받은 인형 사진을 올리면서 또 한 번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. 저번에도 목격담이 있었고 이번에는 두 번째 목격담이라고 하는데 순자야, 그래서 너의 생각은 뭐니? 현재 댓글 반응은 미국 가고 싶나 보다. 크크크크크크. 여자가 아깝노. 크크. 순자는 파출부 안 할 텐데 상철이도 알고 들이대겠지만 협의 본다는 건가? 근데 둘이 어울린다. 상철이가 만만한 여자한테 구는 것처럼만 안 굴면 3정숙은 이종수, 3영철, 11영철 같은 젊은 존잘남 아니면 쳐다도 안 보는데 15순자는 15개 회계사, 16 상철급 아재들만 좋아함. 크크크크. 미국에 15순자가 가는 거야? 미국판 룰렛도 아니고 상철이면 은근히 능력 좋으시네. 파파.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.